주님의 능력, 주 성령, 주 임재, 주.
잘 보세요. 구원은 쟁취에 빼앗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빼앗기지 말아야 빼앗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빼앗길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개신교는, 한국 개신교는 너무 구원론을 쉽게 가르쳤어. 그러니까 여러분, 그 구원 그 이후에, 옛날에 남폭교 박영서 목사님 그렇게 강조했던 구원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거기에 둔감하잖아요. 구원 그 이후. 저는 그 책 제목만 봐도 은혜가 돼. 그분 말고는 그렇게 구원 그 이후를 이렇게 설교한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너무 구원 문제를 단순화, 도식화하고, 피상적으로 말하고, 그게 어떻게 하냐면 결국은 기복주의로 흐르거든. 기복주의로 흐르고. 이게 잘못된 복음으로 가는 거죠. 잘못된 복음으로. 그리고 구원은요, 우리가 박영서 목사님의 그 설교 책 제목대로 그 구원 그 이후로 우리가 여러분 우리 생명 다하는 날까지 빼앗기지 말아야 됩니다. 사단이 틈을 노려요. 틈을 노려요. 그 바울도 여러분 이제 구원을 쟁취하라고 해요. 구원을 쟁취하라. 시작. 구원을 쟁취하라. 빼앗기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걸 빼앗기지 마라. 우리가 방심하면 구원을 빼앗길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는 자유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유적 존재는 저는 나눴잖아요. 그렇죠? 우리 선악과 나누면서 책임적 존재란 말이에요. 책임적 존재. 그 책임적 존재를 우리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그것까지도 우리는 예정론에 따르면 하나님의 은혜라 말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구원을 빼앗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빼앗기지 말고 우리가 여러분 잘 끝까지 바울이 막 쟁취해 나갑시다. 쟁취합시다. 이런 점에서 노아가 여러분 다 준행했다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고, 그런 이 약속을 그대로 행함으로써 구원을 쟁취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관문은 아까 말한 대로 이제 7일 동안에 모든 조롱과 조소를 이겨내야 되는 과정이 남아있던 거예요. 예. 그래서 7일 동안에 방주 밖으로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7일이 지나면 방주의 문은 어떻게 돼요? 닫게 되는 거예요. 16절. 자, 16절 읽어보도록 합시다. 16절 시작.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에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이 문이 닫히면 다시 열리지 않아요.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7일 동안 노아 가정 외에도 여러분 이제 기회를 주신 것으로 저는 보고 싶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마지막 7일 동안에 아까 강조한 것처럼 하늘 아버지 마음은 작동했을 거예요. 작동했을 거예요. 그러나 문이 닫힌다면은 다시 기회가 여러분 주어지지 않는 겁니다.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과 짐승들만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20절 보면 물이 불어서 얼마나 강수량이 되었다고요? 15규빗, 6.75m입니다. 우리 눈이 1m 오면 굉장한 폭설이죠. 그렇죠? 1m. <laughs> 그런데 여러분 눈이 아니라 비가 6.75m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을 보니까 노아의 방주가 이제 부상하잖아요. 그렇죠? 땅에서 물이 차니까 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라고 말하냐면 방주가 떠 있는 상태에서 그 밑에 그 방주가 물 위에도 있고 물 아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방주의 바로 뭐냐, 물 아래까지 길이가 바로 6.75m였다. 절반이 물에 잠긴 거죠. 절반은 위에 올라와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만큼 비가 오려면 얼마나 와? 40일 동안 비가 왔고, 비가 오는 것뿐만 아니라 재미있는 것은 어떤 일이 있었냐. 11절 보면, 자, 노아 홍수 시대에 어떻게 일어난 노아가 시작. 노아가 600세 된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그날에 큰 깊음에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자, 여기 관심은 하늘의 창문 열리면 뭐 이해하는데 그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거기 뭐가 나옵니까? 하나 땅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샘들이 터졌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하수가 용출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서만 물이 이제 하늘에서만 여러분 빗물이 내려온 게 아니라 땅에서도 바닷물과 그리고 지하수까지 다 솟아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소위 말하면 있는 물을 다 동원해 버린 거예요. 지상의 물 그리고 여러분 이제 그 빗물을 포함해서 모든 물을 다 동원한 거예요. 40일 동안 내릴 수 있는 모든 지상의 물 그리고 하늘의 물을 다 동원해서, 참 이 표현은 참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하나님 역사하시면 뭐냐면 총동원하셔요. 총동원령. 지하수가 여러분은 이제 순종하는 겁니다. 지하수도 이제 터져서 올라오라는 거죠. 미국에 이제 옐로스톤 공원에 가면 그런 게 있어요. 그 온천수인데 주기적으로 지가 스스로 팍 저기 분수처럼 이렇게 쏟아 올라요. 실제 가봤어요. 재밌습니다. 또 그렇게 또 온천수가 이렇게 막 이렇게 정말 분수처럼 주기적으로 솟아오르는 거. 말하자면 이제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그 옐로스톤 공원에 있는 여러분이 이제 그 온천수만이 아니라 뭐 땅에 있는 물들은 솟아나라 그러는, 솟아나라. 정신없는 거죠. 뭐 정신없는 거죠.
하늘에서 정말 빵꾸 난 것처럼 비가 흘러내리죠. 땅에서는 또 물이 솟아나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방주 안에 있는 것들만 살아나고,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됐다? 완전 소멸되었다는 겁니다. 물론 지상생물에 한해서 수상생물은 뭐 문제 없습니다. 쓰나미도 보면 바다에 있는 건 아무 변화가 없어요. 그 실질적으로 다이빙 하던 사람들은요, 그 산소탱크 지고서 바다에, 옛날 푸켓 바다에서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그 잠수를 찍었던 사람들은 몰랐어요. 나오고 보니까 이게 뭐 엉망이 돼버립니다. 지상이, 쓰나미 덮치면 지상이 문제지 뭐 바다는 아무 문제 없어요. 지상이 문제, 지상 생물들이 문제지 수중 생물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란 말이죠. 우리는 마지막으로 볼 것은 뭐냐? 이런 모든 일들이 이야기나 전설, 신화가 아니고 역사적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가 이제 9장에 보면 이제 나누겠지만 다시 하나님께서는 무지개의 약속을 통해서 이런 심판을 하시지 않겠다고 했지만 심판의 모양은 다르지만 인류 종말의 때는 우리는 준비해야 돼요. 개인 종말이든 여러분 소위 지구 종말이든 관계없이 우리는 종말의 때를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또 특별히 젊다고 방심하지 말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여러분 사후세계는 지상에서 어떻게 살아내에 따라서 여러분 사후세계가 마치 보험처럼 그 참 여러분 세상 보험만 좋아하지 마시고 하늘나라 보험을 좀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좀 보화를 좀 쌓고 사시기 바랍니다. 문집사님이 이렇게 개척해 와서 이렇게 시간과 이렇게 정말로 이제 재능 섬김을 하시는 것은 하늘의 보화를 쌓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입사가 그러더라고. 다른 교회 집사님들 이렇게 와도 되는 거냐고. <laughs> 이게 보통 마음이 아니에요. 보통 마음이. 어쨌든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께서 어쨌든 연합으로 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보통 일. 저는 오늘 이렇게 휴일이잖아요. 그렇죠? 뭐 수요일이기도 하고 아직 우리가 뭐 지금 이제 정리된 것들이 필요하니까 신방도 있었고 오늘 신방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교회 안에 있었는데 참 기분 좋은 게 있었어요. 뭐냐면 오후에 기도하러 온 분이 있어요. 뭐 저녁 기도 오신 분들은 누군지 아는데 그 누가 누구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후에 상당 시간을 소예배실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멜로디가 여러분 기도 소리입니다. 기도 소리예요. 제가 전에 오래전에 청년기 때 이제 갈보리 교회라고 영락교회를 담임했던 박조중 목사님이 담임하던 교회인데, 그 교회를 이렇게 낮에 어떤 문득 한 갔어요. 잠깐 시간이 있어서 갔는데, 방언으로 기도하는 소리가 이렇게 들리는데, 그 마침 박조중 목사님 어디 갔다가 들어오시면서 안녕하세요 인사했더니 이제 저 기도 소리 참 좋죠 그러더라고요. 저 기도 소리가 갈보리 교회를 부흥을 시킨 기도라고. 근데 그 방언이 굉장히 하모니가 좋았어요. 하모니가. 대낮에, 대낮에. 종일 기도가, 갈보리 교회의 기도가, 이 방언 기도가 그치지 않고 계속. 오늘 문득 누가 그분의 인격, 신앙 모릅니다. 잘 몰라요. 아직 잘 몰라요. 그러나 그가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전에서 여러분 기도하는 소리가 오후 시간에, 우리는 새벽기도 저녁기도 있거든요. 그 나름대로 뭐 우리는 새벽기도도 하고 저녁기도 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오후에 처음으로 이렇게 낮 시간에 교회에서 여러분 뭘 기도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곳에 찾아와서 새성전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릴 때에 저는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또 6시쯤에 이제 제가 식사를 하러 이제 예배 준비하고 6시쯤에 이렇게 이제 지금은 여기 4층에 있으니까 하여튼간 2층에서 목양실에서 준비하다가 올라오는데 기도 소리가 또 나더라고요. 본당에서. 누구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위해서 1시간 전에 여러분 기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유례가 없었잖아요, 그동안에. 그렇죠? 저는 이 두 기도 소리가, 두 분의 기도 소리가 누구냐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시키시는구나. 여기에 저는 우리 교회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이제는 새벽에 저녁만이 아니라 오후에도 또 예배 시간 1시간 전에 와서 근데 이분 이제는 한 분 한 분이 아니라 정말로 이제 이렇게 기도하는 하모니가 더 들린다면, 그 갈보리가 그 당시 연락해서 그분이 이제 위암도 극복하고 많이 어려웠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전두환한테 이제 모함도 당하고 공항에 나가다가 무슨 뭐 <laughs> 하여튼 아십니까? 기억하십니까? 옛날에? 잘 모르신, 예. 몰라도 괜찮아요. 그럼 어쨌든 간에 그 군부 시절에 이렇게 오해도 받고 하면서 재판도 안 했어요. 재판도 안 하고 무슨 뭐 미화 뭐 그 밀반출 사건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전두환이 이렇게 그 사건을 꾸몄다가, 왜냐하면 이제 자기 독재자라고 비난하니까 영락교회 담임 목사가 <laughs> 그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그분이. 근데 어쨌든 간에 재판도 뭐 없었고 그냥 그리고서 원래는 이제 실제로 위암 수술 때문에 미국에 가려고 했는데 미국도 못 가게 막았잖아요, 전두환이가. 근데 하나님께서 박조준 목사님의 위암을 고쳐주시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원치 않게 이제 개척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 10,000여 명 성장하고 은퇴하시고 이제 그랬는데, 야, 교회가 왜 부흥할까? 물론 그분이 아주 뭐 오래전 얘기지만 이제는 애모도 수려하시고 또 성우처럼 얼마나 말이 여러 전달이 좋은지 몰라요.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어요. 그러나 제가 기억하는 것은 바로 교회에서 기도하는 권사님들의 기도 소리가 지금도 잊지 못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교회 앞으로 소망은 포항 땅을 거룩하게, 어떻게 이 땅을 거룩하게 하겠습니까? 포항 땅을 거룩하게 영적 전쟁이에요. 우리가 무당을 이겨야 됩니다. 무당을 이긴다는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이 무당에 가는 것보다 빛내리교회로 인생 문제를 찾으러 해결하러 찾아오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상담하러 신목사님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힘듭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영적 부흥이 있는 거예요. 영적 부흥이. 여기 오면 하나님 만날 수 있다. 여기 오면 하나님이 해답을 준다. 하나님 다시 받을 수 있다. 그게 뭐 무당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가 여러분 시간이 채워져야 됩니다. 기도는 몸으로 시간을 채워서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몸으로 시간을 채워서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노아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다 준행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신앙생활 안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만이 여러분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능력, 주 성령, 주 임재, 주.